바로 이어서 박진섭 어드바이저 화상 연결해보겠습니다. 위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두 종목 점검 받아볼 텐데요. 먼저 산부인과 개설과 관련해서 비스토스를 말씀해 주셨는데 워낙 뉴스가 있고 급등이 나와서 괜찮냐 여쭤봤더니 위원님이 일봉으로 길게 보면 충분히 우상향 가능성 열려 있으니까 괜찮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정말 황금선 지지까지 딱 근접하게 받고 상한가에 근접한 터치까지 나왔습니다.
예.
그래서 저희는 비스토스 볼 거고요. 두 번째로는 어제 종목 애플페이 관련해서 이로운을 말씀해 주셨는데 관련주가 또 일제히 잘 가는 모습을 나타냈습니다. 두 종목 점검 받아볼까요?
예, 뭐 최근 제시 종목들이요, 상승 후 조정을 보이다가도 황금선 주가에서 다시 또 급상세를 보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비스토스도 상승 후 조정세에 사실은 황금선 주가 2,800원에 근접해서요, 어제 지수하락에도 뭐 놀라웠죠. 상한가 육박하는 또 급상세가 나왔습니다. 종합병원에 필수적으로 산부인과 개설과 전속 전문의를 두도록 하면서요, 정부 재정 지원을 핵심으로 하는 의료법 개정안이 대표 발의되고, 최근 중국에서도 이제 인구가 61년 만에 처음으로 감소하면서 인구 감소가 시장의 이슈가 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근데 어제 같은 경우에도 사실 뭐 특별한 이슈는 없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이제 황금선 주가 근접, 또 어제 또 시장의 매기가 뭐 기존의 주도주들 조정을 보이면서 이런 뭐 사실은 좀 변방에 있던 종목들이 또 강세를 보였습니다. 말 그대로 이 비스토스는요, 생체 신호를 활용한 태아 및 산모 관리용 의료기기 전문기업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고요. 또 말 그대로 해외 매출 비중에 이어서요, 국내에서 이런 법안이 최종 통과된다면 바로 이제 국내 매출 증가 기대감, 이런 부분을 이제 어제 급상세를 보였고요. 뭐 차트를 한번 다시 보신다면요, 비스토스 이제 또 중요하죠. 왜냐하면 어제 같은 경우에도요, 이 종목 사실은 이제 이렇게 이게 신규, 작년 이제 10월에 신규 상장이 된 주식들입니다. 근데 신규 상장이 된 주식들은요, 이렇게 사실은 낙폭이 크게 나올 수도 있고요. 뭐 또 크게 오를 수도 있고요. 사실은 이게 좀 아무튼 변동성이 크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신규 상장주들은 그런 부분이 있고요. 아무튼 어제 지수하락에도 불구하고 상한가 육박하는 거의 뭐 20, 그쵸? 20한 5% 정도의 급상세를 보였고요. 어제 황금선 주가 3,330원이었습니다. 그 자리에서 지지를 보이고요. 또 급상세가 나오기도 했기 때문에 이제는요, 바로 이제 3,330원 돌파를요, 체크 포인트로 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1호원도요, 어제 제가 아마, 금요일은 제가 바로, 메타버스 좀 주목을 말씀드렸고요. 그날 뭐 급상세가 나왔습니다. 어제는 이제 좀 제가 애플페이 말씀드렸는데, 그 전략을 잡아드렸는데, 뭐 어제 뭐 테마에서 유일하게요, 애플페이주들이 상한가를 비롯해서 지수하락에도 급상세를 보였습니다. 다음 달 초 애플페이가 국내 서비스를 개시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고요.
서비스 진입장벽이 높은 오프라인 결제를 통과한 데 이어서 온라인 간편 결제에서도요, 조만간 애플페이에 대한 기대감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부분이 있죠. 어제 현대카드가요, 애플페이에 대한 배타적 사용권을 포기하면서 경쟁 카드사들도 동시에 애플페이를 또 도입할 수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되면서 시장 확대에 대한 또 기대감이 또 이제 새롭게 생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관련주들의 뉴스 모멘텀이요, 아직 애플페이가 시행이 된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관련주들 뉴스 모멘텀이 이어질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고 관심이 좋아 보이시고요. 이로운 차트를 보신다면 어제의 황금 주가 3,180원이었습니다. 이로운 3,180원이었고요. 그 자리에서 또 지지를 보이고 다시 상승을 보였기 때문에요. 이제는요, 어제 뭐 지수가 사실 좋지 않았죠. 그래서 이제는 3,180원 돌파를요, 체크 포인트로 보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또다시 황금선 주가 나왔습니다. 3,180원 돌파를 체크포인트로 두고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장에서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팹리스 고객사 대거 확보라는 이슈가 굉장히 크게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서서 다냐쌤도 사실 가온칩스를 말씀해 주셨고 우리 박진섭 어드바이저도 오늘 종목으로 가온칩스를 말씀해 주시네요.
네, 오늘 뭐 새로운 종목은요, 뭐 가온칩스입니다. 사실은 이제 어제 또 이제 부각이 이틀 동안 부각이 됐던 이제 바로 이제 애플페이 관련주들 뭐 이런 종목들은 이제 조정 후에 또 사실은 이제 새롭게 또 부각이 됐기 때문에요. 또 실제로 어제 애플페이 관련주에서는 뭐 다 아시겠지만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뭐 오늘도 애플페이주도 영향을 뭐 조정 후에라도 아니면 받을 수가 충분히 받을 가능성이 큰데 오늘 뭐 종목 반도체 관련주입니다. 가온칩스고요. 국내 DSP 중에 삼성 파운드리를 이용하는 팹리스 약 87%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28에서 55나노미터 하이엔드 공정 관련 프로젝트 관련해서요. 높은 트랙 레코드를 통해서 칩의 초기 설계부터 양산, 전 과정은 물론이고요. IP 공정 최적화 등의 넓은 범위 솔루션까지 턴키 방식으로 진행하는 것이 이 가온칩스의 경쟁력입니다. 그래서 최근 특히 데이터 센터, 클라우드, 자율주행 등 수요가 폭증하면서요. IT 거대업체들이 바로 이제 자신들만의 특화된 칩 설계를 원하는 가운데 이에 따른 수혜가 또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가운데 동시에 일본 시장부터 미국, 유럽, 유럽까지 고객까지가 또 확보될 수 있기 때문에 관심이 좋아 보이십니다. 차트 보신다면요. 꾸준하게 사실 이 종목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초가 편입이기 때문에 목표 주가 27,000원, 또 손절가 22,000원 이렇게 대응하신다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종목으로 가온칩스 목표 주가는 27,000원, 손절 라인은 22,000원으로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명가 MTNW 박진섭 어드바이저와 함께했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